안녕하세요. 소올한의원 대표원장 박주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뇌는 어떻게 생겼을까? 라는 주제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뇌는 신경세포와 신경교세포가 얽혀있는 한 덩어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체와 정신활동을 담당하는 것은 주로 신경세포인데, 신경세포의 몸체는 주로 뇌의 겉껍질 부분에 모여 있어서 이 부분을 피질, cortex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회색 기운을 띠고 있기 때문에 회백질, gray matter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의 뇌에서 앞쪽 부분을 말하는 것을 어, 전두엽이라고 하는데요. 머리의 앞부분, 즉 이마를 중심으로 한 대뇌의 껍질 부분을 전두엽이라고 부릅니다. 이 전두엽 부분은 일을 계획하고 적절히 실행하도록 혹은 몸에 무리가 되어 적당한 제동이 필요할 때 더 나은 판단을 하도록 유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의욕과 동기부여, 효율적인 방법과 판단력, 그리고 융통성, 자제력 등이 이 전두엽을 통해 발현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머리의 위쪽 부분인 두정엽, 정수리 부분을 두정엽이라고 하는데요. 어, 전두엽과 앞쪽 뇌와 후두엽, 뒤쪽 뇌 사이에 위치한 두정엽은 공간을 파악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낯선 장소에서 방향을 파악할 때, 아날로그 시계의 바늘 위치로 몇 시 몇 분인지를 이해할 때 바로 이 두정엽이 활성화됩니다. 그런데 알츠하이머성 치매에 걸리면 이 두정엽의 기능이 발병 초기부터 저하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측두엽인데요. 이른바 관자놀이라고 부르는 쪽에 위치하며 뇌의 양 측면 피질을 가리키는 용어가 바로 측두엽입니다. 이 측두엽은 치매 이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위인데요. 특히 기억력 저하, 언어 표현과 이해 능력 쇠퇴의 원인을 제공하는 부분입니다. 알츠하이머성 치매의 주요 증상이 대부분 측두엽 부위의 신경세포가 죽으면서 도드라지기 때문입니다. 두뇌의 기능 중에 기억력, 학습 능력, 언어 능력 등을 담당하는 부위가 바로 측두엽입니다. 그리고 이 뇌의 뒤통수 부분에 해당되는 피질을 후두엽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후두엽은 주로 시각적인 기능과 관련이 깊습니다. 주변 사물을 구별하고 제대로 파악할 수 있다면 바로 이 후두엽이 온전하다는 뜻입니다. 만약 뇌혈관 장애, 뇌종양 등으로 후두엽이 손상되면 안구에 이상이 없어도 자신이 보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변연계와 해마 부위입니다.
둘레 또는 가장자리를 의미하는 변연계, 즉 limbic system은 대뇌 피질과 시상하부 사이에 위치합니다. 주로 특정 행동과 욕망으로 이어지는 감정을 조절하고 기억의 저장에 크게 관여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해마는 알츠하이머성 치매에 의해 점진적으로 위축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뇌는 어떻게 생겼을까에 대해서 크게 다섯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와 같이 뇌의 어떤 영역별 특성을 잘 알고 뇌를 통합적으로 발달시킨다면 치매 예방에 큰 효과가 있으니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